할렐루야. 추석 연휴 둘째 날 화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긴 연휴 가운데 맞이한 또 추석 연휴 둘째 날입니다. 오늘도 만남과 또한 하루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긍휼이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마음을 담아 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 찬양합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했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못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추석 연휴 둘째 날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로 칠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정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아멘. 오늘 연휴 둘째 날 사랑이 이깁니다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 송편도 드시고 우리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 또 여행 중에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회사의 오너로 있는 분이 가장 중요한 미션을 수행해야 될 때 신입사원이라든가 믿지 못하는 사람을 그 자리에 앉히지 않습니다. 가장 신뢰할 만한 사람을 앉힙니다. 그래서 마치 내 역할을 대리해도 전혀 무방한 그런 사람들을 앉히는 것이 일반적이죠. 바울에게 에베소라는 곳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친 전도 여행 가운데 수많은 도시를 방문했고 많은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그 가운데 바울이 가장 오랫동안 머물렀던 곳이 에베소입니다. 소아시아에 있는, 오늘날 튀르키예에 있는 에베소에서 바울은 약 삼 년의 시간을 머물면서 많은 사람들을 눈물과 권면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를 개척하고 세웠습니다. 혹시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튀르키예에 있는 에베소에 가보면 지금도 가장 역사적인 물건들이, 역사적인 자, 자료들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 에베소입니다. 매우 번화한 도시였고 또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교통의 요충지였고 그래서 경제가 발달했습니다. 성적으로도 문란했고, 그리고 아데미 여신을 위한 축제가 있으면 타 도시에서 에베소에 올 정도로 에베소는 엄청난 우상의 도시 그 자체였습니다. 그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울이 가장 공들여 교회를 세웠던 곳이 에베소입니다. 그런데 밀레도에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청해서 마지막 석별의 정을 나누면서 바울이 한 이야기가 있어요. 사나운 이리가 에베소 교회에 와서 교회를 흔들 거라는 거예요. 바울이 떠나고 나서 에베소 교회가 어려움에 처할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애증 관계에 있는 곳이 에베소란 말이에요. 너무 사랑하지만 생각하면 가슴 아픈 곳. 근데 바울은 이 에베소의 젊은 목회자 디모데를 보냅니다. 연륜 있고 경륜 있는 사람을 보내도 부족한데 젊은 목회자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두어요. 거기에서 목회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맡깁니다. 자, 그런데 에베소는요, 목회하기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에베소 교회 안에 바울이 떠나고 나서 여러 다른 교훈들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고요. 성도들이 신화와 다른 족보에 몰두해서 복음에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보다는 변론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내가 알고 있는 다른 교훈, 새로운 교훈. 복음에는 새로운 복음이 없어요. 다른 복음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보면 바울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 향해서 저주를 선포할 정도로 복음에는 뭐 새로운 복음, 옛 복음이 없는 겁니다. 복음 자체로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교회 안에 복음이 아닌 다른 가르침, 다른 교훈, 새로운 교훈들이 넘쳐나면 그 안에서 서로 변론이 생기죠. 갈등이 생깁니다. 명절에 가족끼리 모여도 참 서로를 축복하고 권면하고 덕담을 나누기도 부족할 것 같은데 그 안에 정치적인 이견으로 인해서 서로의 생각이 다름으로 인해서 부모님에 대한 돌봄으로 인해서 서로의 이견이 생기고 이것이 변론이 되고 다툼이 되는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는 언제나 변론, 다툼, 새로운 가르침, 교훈들이 서로 섞여서 본질이 흐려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그러한 일들이 있었어요. 이에 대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훈하는 게 뭡니까? 그게 바로 오 절입니다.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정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바울은 이 디모데 젊은 목회자에게 물론 열정도 있었겠죠. 그러나 디모데에게 있어야 될 것이 뭐냐면 참된 사랑을 소유해야 된다. 이 사랑은 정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온다. 이 사랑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를 어지럽히고 힘겹게 하는 그 사람들에 대한 분노, 적개심이 아니라 그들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다가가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헛된 교훈, 가르침에 빠진 자들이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임을 도전합니다. 여전히 세상은 사람들이 헛된 말에 빠져요. 그 사랑 안에 들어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가장 다툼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곳에 디모데를 향해서 가져야 될 최고의 무기는 거짓 없는 믿음, 선한 양심이 전제로 되어 있는 사랑이란 무기를 가지고 갈 것을 말합니다. 사랑이 무기처럼 느껴지십니까? 너무 약해 보이지 않아요? 사랑이 어떻게 강력한 무기입니까? 상대방을 향해서 잘못된 것을 정죄하고 책망하고 이런 것이 뭔가 강해 보이지 않아요? 가장 약한 것이 사랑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랑은요, 세상을 이깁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사랑은 심판 가운데 있는 자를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무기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세상 밖에 이 명절 연휴에 만나는 만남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될 무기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 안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진 거짓 없는 믿음, 선한 양심, 착한 마음, 그것을 무기로 한 사랑이 변론이 있고 다툼이 있고 사람들이 신앙에서 멀어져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이 이깁니다. 사랑이 강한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내가 처한 어려움들, 혼란함들, 다툼들, 갈등들을 결국 사랑으로 이겨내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베소는 바울이 복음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가장 오랫동안 머물렀던 도시입니다. 그만큼 척박한 곳이고 음란한 곳이었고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했지만 결국 바울이 떠나고 나서 그 교회 안에 다른 교훈들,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는 일들, 이로 인해 변론이 넘쳐나고 사람들이 진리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집니다. 그런 어려움 가운데 가장 믿을 만했던 디모데를 이 에베소의 목회자로 세웁니다. 젊기 때문에 혈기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를 이야기합니다. 그 무기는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이 모든 혼란을 잠재우고 교회를 교회답게 세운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여러 혼란함이 있습니다. 갈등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그 갈등의 중재자로, 피스메이커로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무장해야 될 것은 사랑입니다. 아가페의 그 사랑으로 그 현장으로 나아가서 그 사랑으로 변론을 종결시키고 헛된 말들을 사라지게 함으로 다시 복음 안에 돌아오게 하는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석교회도 우리 안에 사랑의 무기를 가지고 교회를 본래 복음이 흥왕하는 교회로 세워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연휴입니다. 연휴 동안에 우리 성도들 이동간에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믿음이 후퇴하지 않고 평안과 쉼을 누리는 가운데 오히려 믿음은 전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